임고서원 왔습니다. 영천의 임고서원. 대형나무. 이게 여기 이제 지켜주는 수호신 같은 거야, 이거.
영천의 수호신. 아, 이 근처가 영천이죠.
그래?
올라간다 해. 올라가도 안 부를 것 같다.
고려. 올라가 보겠습니다. 화이팅!
여기가 더 잘 나오네.
사진이 저 밑에보다?
밑에는 요거.
당연히 더 잘 나오지, 여기가. 카페 온당. 응?
어.
사달라고?
니? 아, 이 잘 해놨다.
제주도나. 책 샀어용.
나루트.
정말 눈치 좀 있으면 나오겠지.
근데 이게 하다가 이번 달 하고, 아, 이번 달이 한다. 이번 상반기 하고 안 되면 일단 취직을 한다고.
영어만 안 하면 괜찮은 것 같아. 영어만 안 하면.
그게 이제
사실 성과 내는 게 복받이잖아. 성과 안 내는 게 잘 없잖아요.
음. 아, 맞다. 철 안 시켰다.
나중에, 나중에, 나중에. 아, 이거 이구나.
네. 뭐, 중고등학교 선생?
어?
그거, 그래가지고 그 시험 같은 것도 있잖아.
선생.
임용 같은 거.
고사리.
고사리가 이상하게 땡기더라, 나는. 다른 거는,
계란할 때 고사리 먹잖아.
어, 그니까. 나 그 말을.
그거랑 토란?
토란? 토란?
제살 때.
토란 두 번은 본 것 같은데.
직원인데.
V 해야 될 것 같아.
목소리 나오면 좋아하던데. 동영상.
만두. 군만두 먹으러 왔습니다.
만두 사달라고? 그, 기억이 안 난다. 그, 윤대감 부대찌개 옆에. 치은 끼거네. 10개네.
맛있나? 몇 주 아니고 한 몇 달? 철인의 뒷고기.
어. 예? 그렇던데.
마시고 시키라.
이건 아직 말아요.
아, 형님 눈치 보고 있잖아, 지금. 요새 질러 먹어.
맨날 질러 먹는데?
핀이었다, 이가.
아니, 맛있나, 이슬이?
뭐 비슷하던데?
야, 근데 진로랑 이슬이랑 나눠서 반반 먹은 거 안 되면 좀 덜 좋지 않을까?
뭐 되나?
그냥 내 생각이야.
저는 술 안 먹으면 별 재미없는데.